여러분, 케이맨입니다. 아, 고향이죠. 네. 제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던 곳, 저번 영상에도 얘기했나? 사실은 오늘 X7 중고차가 여기 있어서 한 3년 된 거거든요. 그 3년 된 X7은 어떤가 한번 찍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왔어요. 일단 오긴 왔는데, 근데 <laughs> 지금 저한테 N이 두 대 있잖아요. 와이프가 날마다 둘 중에 하나 팔으라고. 와이프도 그 어떤 현대차에 대한 국뽕이 있어요. 아무래도 외국에 살다 보니까. 근데 차는 잘 모르지만 하나 팔려고 매일 두 개 갖고 있으니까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딨냐고 하면서 계속 팔라고 하거든요. 근데 계속 버티던 와중에 제가 오늘 여기서 그래, 그 벨로스터 N을 넘기고 이 차는 살만하겠다 라는 차를 하나를 찾았어요. 중고 시승이고 뭐고 오늘 그 차부터 좀 봐야겠다. 여러분도 한번 같이 보시고 차가 어떤지 좀 여러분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떤 차인지 궁금하시죠? 하여튼 차는 좀 이따 보여드리고 일단 사무실에 가서 얘기를 좀 하고 그 차를 곧 만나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일단 좀 이따 만나요.
아, 그거 형님이 타게요?
스토리가 되게 좋더라고.
네. 이거 괜찮아요.
그리고 사고도 거의 없고. 스틱인데 클러치랑 플라이휠 이런 것도 다 바꿨어 보니까.
다 바꿨어요. 아, 형 봤지요, 이거.
이거는 못 봤어. 이거는 이따 뭐 보여달라고 하면 그래?
이거 프린트 해줄게요, 제가.
서비스.
지금 10,000불 넘었어요.
여기 이제 여기서 작업한 거지 이거는 들어왔을 때.
맞아요.
아, 이 차가 딱 눈에 띄더라고. 근데 케빈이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형님 이거 그냥 지금 가져와서 타다가 wholesale에 넘겨도 이 돈 넘게 받아요 막 이러더라고. <laughs> 그럼 나는 why not이잖아.
<laughs>
안 살 이유가 없잖아. 그지?
그렇죠. 네.
근데 와이프는 싫어하지. 근데 그거 벨로스터 N보다 안 빨라. 편하게 다닐 수 있어. 진짜.
뭐 꺼는 뭐 이게.
몰라. 뭐 그러더라고.
매뉴얼 운전할 수 있어요?
아니, 가르치려고. 아, 몇 번 try 했어.
아, 네.
근데
엘란트라 벨로스터 둘 다 매뉴얼이에요?
아니야. 엘란트라n DCT dual clutch고.
음.
아, 면허를 트럭으로 땄어. 그러니까 근데
근데 까먹었어. <laughs>
너도 이거 어떻게 하냐고 막 그랬잖아.
네.
안 해봤다고.
근데 GT4 사고서 3일 만에 배웠어요.
<laughs> 사고 난 다음에 <laughs>
<laughs> 그 산 사람이 나보고 살래? 그러면 와, 내가 가르쳐줄게 해서 하루 배우고, 아, 그 다음 날에 운전했는데 이거 한 번 더 가르쳐줘. <laughs> 그래서 가서 또 배우고 클러치 고무 냄새 엄청 나고 <laughs> 이제 예.
그래, 하루 이틀 하면 되지 뭐. 아, 탔구나. 어쩔 수 없어 처음에는.
그 다음에 이제 익숙해지니까 괜찮아요.
그렇다.
막 시동 꺼지고.
아, 시동 엄청 많이 꺼지고 <laughs> 이게 제일 불안한 게 그 언덕길 올라갈 때. 한국말을 해요. 예. 한국말은 우리랑 하고, 근데 외숙모랑 있으면 중국말을 하고, 영어는 이제 TV 보면서.
영어는 아니에요. 랑 리네스는 한국말.
아, 우리는 한국말만 해요, 집에.
그래, 그거 좋은 거야.
예.
너무 좋아.
그래서 맞아요.
잠깐만요.
<laughs> 아, 이 커피 하나 뽑네요.
민생.
아, 에스프레소 마키아토? 오케이, 그러면 이렇게 해서
에스프레소 마키아토? 어? 좀 길게 눌러야 돼?
There you go.
아. 기차가 지나가네요. 이 차입니다. 2006년식 Kman S. 이 차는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history가 다 있더라고요. 수리한 것도 다 갖고 있고, 그래서 일단 거기에 너무 믿을만 하고, 키로수는 지금 한 11만 킬로 정도 탔어요. 근데 제가 당장 이 차를 사서 뭔가 돈을 더 쓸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일단 들었어요. 우리 와이프가 포르쉐 산다니까 또 이거는 아무나 안 하네. 어차피 벨로스터 N도 이런 건데 그거는 겁나 싫어하고 이거 산다니까 아무 말 안 하잖아. 18년 된 차잖아 거의. <laughs> 아, 여긴 뭐야, 필름 됐네? 아, 이게 뭐야. <laughs> 이 차 늙은 티 하나도 안 나지? 차 깔끔하지? 이쁘지?
늙었어.
아, 그래? 17년 됐어. 벨로스터 N보다 이게 나?
중요한 건 얘가 벨로스터 N보다 느리지?
어, 느리지? 어.
그럼 됐어.
아, 그래? 일단 옆에 타봐. 가보자. 17년, 18년 된 차. 자, 보면 계기판이 190까지 써 있잖아요. 이건 마일이에요. 그러니까 미국에서 온 차죠. 포르쉐는 그게 다 용서가 됩니다. 미국 차든 캐나다 차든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거에 대해서. 그리고 11만 4천 킬로 탔고, 보면 다 오리지널이에요. 오디오만 바꿨어요. 근데 지금 숫자 들어오니? 등받이는 또 저거네? 자동이네?
어, 그래?
사이드 미러 여기 있다. 사이드 미러 여기 있어.
나는? 내 쪽은? 아,
이쪽은 여기 있어. <laughs>
이건 좀 빼줘. 넣지 마.
어?
넣지 마.
어? 여기 보면 이게 지금 아직 수리가 안 된 거야. 여기는 싹 다 교환을 해준다 그랬어.
음, 음.
차고 오프너도 있고. 룸미러도 모양이 진짜 이쁘다.
어, 불 들어와?
어머? 그리고 여기도 불 들어올걸? 아, 여기.
어, 그럼
그럼 고급집 불빛이야 이거. 약간 불투명. 그 당시에는 무조건 재떨이가 있어야 되는 시절이야. 오, 잘 나가는데? 클러치가 새 거야 진짜. 와, 길이 안 들어져 있는 것 같아.
근데 이게 2인승이라 애들이 뭐라 안 하겠지. 야, 이거 딱 가져와서 한번 딱 뜯어서 청소 한번 하고, 이런 건 시트 다 빼서 청소해야지 하려면. 멋있다. 아, 핸들링 너무 좋고, 아, 확실히 그 밸런스가 너무 좋다. 그리고 내가 서스펜션 부품을 얼마나 어떻게 바꾼지 모르겠는데, 그게 오래 뭔가 링크 안에 고무 부싱 이런 게 찐득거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. 하체에서 잡소리 하나도 안 들리고, 저도 이렇게 올드 카는, 그러니까 뭐 아주 올드 카는 아니래도 그래도 뭐 거의 20년 다 됐으니까 나름 올드 카잖아요. 이 정도의 중고차를 사본 경험이 아마 제 기억에는 없어요. 그렇게 차를 많이 바꿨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첫 경험이에요, 저한테도. 그래서 하나씩 배워 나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재밌을 것 같아요. 약간 좀 흥분도 좀 되는데? 이야, 그래, 이래야지. 진짜 묵직해. 아, 포르쉐 냄새가 나, 이것도. 와, 정말 신기하네. 어? 포르쉐 냄새가 난다니까? 포르쉐 올드 카 냄새? 이게 나가는 게 괜찮은데?
벨로스터 N보다 빨라?
그런 것 같진 않지만 거의 그런 느낌 있지.
그런 게 있어.
그리고 얘는 자연흡기잖아. 터보가 아니란 말이야. 그러니까 뭔가 빨려서 쫙 가는 그런 건 안 느껴지지. 그냥 꾸준히 바꿔야겠는데? 여보는 무조건 찬성이잖아, 그지?
난 좋아. 빨리 안 가서 좋아.
여기다 세워놓고 차 트렁크나 이런 데. 자, frunk하고 트렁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야, 봐줘. 오케이.
지금은 좀 예뻤다.
깔끔하지? 아, 오디오 작업을 했네. 얘 좀 열어줘, 뭐. 엔진오일하고 이거는 저 냉각수 여기서 넣는 거야.
어머, 이거 흘리면 여기
그러니까 잘 넣어야지. 장 볼 땐 많이 앞에 놓고 여기 놓고 여기 위에 놓고.
앞에다 어디나 여기 위에?
아니, 앞에 frunk 지금 열었었잖아.
아, 맞아. 프렁크에.
우리 옛날에 GT3도 거기다 넣었어.
야, 나 진짜.
의외로 많이 들어가 저기. 시승은 일단 끝났고, 여러분 어떠세요? 나 마음에 드는데? 그러니까 연식에 비해서 확실히 그 사용감은 연식에 비해서는 좋아요. 냄새가 끝내줘. 포르쉐 old car의 느낌 그대로. 아무튼 한번 deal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되는지 결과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어차피 서비스 레코드는 다 있던데 뭐.
응, 다 있어.
내 벨로스터 N을 줄게.
응,
응? 그거 잘 쳐주고. 타이어 바꿨다고?
응, 바꿨지.
아, 그래. 그러니까 여기 replace 돼 있네? 야, 이거 지금 다 보는 것도 웃기다. 근데 대충 그냥 뭐 뭔지만 봐야겠다. 알았어. 줘.
형이니까.
형이니까? 네, 일단 deal은 해놨어요. 아, 나 사실 old car 귀찮아서 그런 거 되게 안 좋아했거든요. 여러모로 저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서 등한시하고 있다가 이제 한번 도전해볼까 하는데 이게 과연 잘 될까? 또 사놓고 또 몇 달 있다가 못하겠다고 또 팔아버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지금으로서는 상당히 기분이 좋아요. 나도 이런 거 한번 해보는구나 이런 느낌이 살짝 들어서, 사실 오늘 그 911도 한 대 있었는데 911은 사고가 조금 한번 심하게 났던 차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안 하고 카이맨S 2006년식 한 10만, 11만 킬로 정도 탄 거 일단 사기로 마음은 먹었습니다. 근데 오늘 가져가진 않을 거고요. 아무튼 일단 오늘은 갈게요. 가져왔습니다. 좀 손볼 것이 있어요. 하여튼 그건 나중에 제가 한번 쫙 해서 보여드릴 텐데, 그 손을 다 보고 뭐 그러니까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여러 가지 오일류나 여러 가지 뭐 연결부 이런 것들은 다 체크하고 뭐 부족한 부분은 손을 다 봤고, 근데 자질구레한 부분들이 좀 남았는데 그걸 다 수리하고 가져오려고 하니까 독일에서 부품이 와야 되는데 좀 오래 걸린대요. 그래서 그때까지 못 기다리고 또 사람들이 이 차 너무 많이 물어봐. 그리고 막 사겠다는 사람도 많고 그래서 뺏기겠다 싶어가지고 얼른 먼저 일단 가져왔습니다. 가져왔다는 거 여러분께 보고 드리면서 다시 설명드리면 2006년식 Kman S 수동 모델이고요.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가 있는 뭐 나름 그래도 rare한 모델입니다. 987 모델의 포인트 1이에요. 그러니까 초창기 모델이고 3.4리터 6기통 자연흡기 엔진을 갖고 있는 이 케이맨 987 1세대 모델 구입하는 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또 이 차에 대한 뭐 여러 가지 보여드릴 거 여러분들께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일단 끝내도록 할게요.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, bye.